양변에 로그 2분의 1을 취해줘. 취하면 로그 2분의 1 x의 로그의 2분의 1 로그 2분의 1 4x 삼승 되는 건데 바뀌어. 반대로 돼. 감소함수야. 맞아? 그러면 로그 2분의 1 앞으로 떼버리면 로그 2분의 1 x의 제곱 그 다음에 로그 2분의 1 x의 3 로그 2분의 1 x 되겠지. 로그 2분의 1 4다 4. 4를 내가 잘못 적었어. 내 말 따라왔어? 그럼 보자. 아, <laughs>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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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봐. 그러면 로그에 2분의 1 x제곱 넘겨 마이너스 3에 로그에 2분의 1의 x 더하기 얘는 어차피 연우 잘 보이니 지금? 이거는 2분의 1에 마이너스 2승이잖아. 앞으로 마이너스 2 되겠지. 되겠지. 맞아? 그럼 보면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하고 이래 되겠지. 로그 2분의 1 x 마이너스 2 로그 2분의 1 x 마이너스 1 0보다 작다. 1보다 크고 로그 2분의 1 x가 2보다 작다. 그럼 넘어가면 이거는 이렇게 넘어가겠지. 2분의 1에 x의 2분의 1의 제곱 되겠지. 맞아? 근데 중요한 건 2분의 1이 넘어갔으니까 부호가 반대가 돼야 돼. 됐니? 이게 정답이지.